예, 오늘은 우리 안수집사에서 어, 주최하여 봄맞이 우리 기쁨의 교회 대청소하고 있는 음, 있습니다. 우리 기쁨의 교회는 로즈 오브 샬론부터 시작하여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청소를 하고 있는, 물청소를, 주차장 물청소를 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자, 요거는 로즈 오브 샬론 무궁화 동산 포항의 로즈 오브 샬론 복지관이고요. 우리 기쁨의 교회 영인관을 보고 계십니다. 비전홀 되겠습니다. 우리 기쁨의 교회 너무 아름답고 잘 지었죠? 한국 대상은 물론 세계의 건축 대상을 받은 기쁨의 교회입니다. 우리 안수집사에서 음, 주차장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